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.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. I don't wanna stop it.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
저희는 많은 추억들이 있었어요. 너무 행복했었죠.
여기 나온 이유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. 한남대가 좋아서 온 줄 알았는데 그냥 이 학과가 좋아요.
시경 씨가 궁금해요. 조리실습도 MT도 다양한 학과 행사도.
어? 편지 왔나 봐요.
그니까요.
저 가져올까요?
네.
저거 읽어봐도 될까요?
네네.
네.
지금 서로의 속마음을 밝혀주세요. 저부터 얘기해볼까요?
네.
네.
저는 지금 이 학과 수업 들으면서 식용과가 더 좋아졌어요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
저는 자유전공에서 식품영양학과 수업을 듣다 보니 저도 식용과가 더 끌리는 것 같아요.
저도 실용과가 좋아서 여기로 온 거라 저도 실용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
X는 누가 들어갈까?
너가 들어가서 우리의 추억을 확인해줘. 너가 흔들렸으면 좋겠어.
X룸에 들어가니까 과거로 돌아간 기분이 들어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요. X랑 릴스 정말 많이 찍었어요. 짧은 영상 만들려고 같이 하루 종일 고민했거든요.
하나, 둘, 셋.
체육대회 준비하려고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쪼개서 연습하고 모여서 응원도 하고 그래서 애정을 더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특히 해오름제 X의 댄스팀의 멋진 공연을 위해 더 공을 들여 준비해서 2년 연속으로 상을 받을 수 있었어요. 그런 멋진 모습을 보면서 X가 더 자랑스러워졌죠. 실험복을 본 순간 행사뿐만이 아닌 X에 대한 즐거웠던 사소한 추억들까지 떠올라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순간 무너져 내리더라고요.
엑스룸에 가보니까 수아의 추억이 너무 많아서 흔들린 것 같아요.
저는 시경 씨와 제하고 싶어가지고 시경 씨가 들어가서 식영과에서 같이 쌓은 우리의 추억으로 흔들렸으면 좋겠어서 제가 안 들어가고 시경 씨가 들어가게 했습니다.
전 시경 씨로 마음이 확고해져서 안 들어갔어요.
현서아, 너 지금 고민이 너무 많아 보여. 괜찮아?
응, 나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고민돼.
오고 싶으면 와. 우린 받을 준비 돼 있어. 나한테 핸들 틀어.
그래, 나 결정했어.
자율전공에서 식품영양학과로 전과할래?
그래, 나 갈게.
내 맘을 모르죠. I can't stop love, love, love. 아파도 계속 반복하죠. I can't stop love, love, love.